호남대학교 패션디자인학과가 십일월 삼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호남대학교 문화체육관에서 제사십이 회 졸업작품패션쇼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졸업작품 패션쇼에서는 스물여덟 명의 예비 디자이너들이 AD ASTRA라는 주제로 Chromatophobia, NORM: X, Return to Time 등 열 개의 스테이지를 구성해 실용적인 디자인, 미래의 패션 감각을 표현했습니다. 총 팔십칠 벌의 작품을 선보인 이번 패션쇼에서는 최소주의의 단순함, 절제된 색과 극대화된 실루엣으로 모던함을 재해석한 실용주의 의상, 엠지세대들에게 관심을 받는 뉴노멀 스포츠웨어, 전쟁에서 연상되는 복합적인 감정들을 힙합과 접목시킨 의상 등이 제안됐습니다. 박선후 졸업작품 준비위원장은 사 년 동안 노력하고 꿈꿔온 패션쇼를 개최하게 되어 기쁘고 이번 패션쇼가 예비 디자이너들의 대학생활 마무리인 동시에 새로운 시작으로 뜻깊은 순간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호남대TV 사효진입니다.